안녕하세요. 에어투데이 생활정보의 이선우입니다. 날이 점점 풀리고 있죠. 이제 본격적인 봄철을 앞두고 있는 만큼 미세먼지 관련 가전이 벌써부터 인기라고 하는데요. 그중에서도 의류 건조기의 매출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지난 2월 한 달간 판매된 의류 건조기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무려 387%나 증가했습니다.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창문을 열지 않고도 의류를 건조할 수 있는 데다 실내 건조 시 발생하는 유해물질로부터 가족들을 보호할 수 있는데요. 대형마트 업계에선 다양한 할인 행사도 마련한다고 하니 마음에 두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에 장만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생활정보였습니다.